안녕하세요. 고산식물티비입니다. 아, 지금, 아, 비가 지금 내리고 있는데요. 아, 그렇게 세찬 비는 아닙니다. 아, 지금, 아, 보슬비보다는 좀 더 비가 좀 내리는, 아, 지금 수준인데요. 지금 일기예보 보니까 한 열한 시쯤 된다 그래서, 아, 여덟 시쯤 지금 출발해서, 어, 지금 한 시간여 정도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어, 꽃송이버섯 심산행 이게 두 가지, 아, 결합해서 산행을 할까 합니다. 예, 오늘도, 어, 대리만족하시고 힐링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아, 장대비가 이제 쏟아집니다. 장대비가. 야, 금비입니다. 금비. 아, 비가 이렇게 진짜 한, 한 이, 삼 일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삼 일 오면, 아, 열흘 정도에서 십오 일 정도는 꽃송이 버섯이 많이 나올 겁니다. 아, 늦었지만 이렇게 비가, 아, 내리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아, 비가 지금, 아, 엄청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 오, 한번 빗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야, 비 엄청 오고 있습니다. 제가 그늘에 들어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 비 엄청 옵니다. 이게 얼마만입니까? 금비입니다. 금비. 야, 꽃송이 버섯입니다. 꽃송이 버섯. 아, 크기는 작습니다. 아, 아, 비가 와가지고, 아, 영상을 담기가 좀 애매합니다. 오늘 또, 어, 셀카방도 놓고 와가지고, 예, 손으로 들고 핸드폰을 촬영을 해야 하기 때문에, 아, 그리고 방수, 이 핸드폰 방수, 예, 커버도 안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도 열심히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어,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놓아두고 하겠습니다. 이거는 누가 가져가든 좀 큰 다음에, 예, 가져가야 되니까요.
아, 일단 비가 오니까 날파리도 없고 깔따구도 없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 뱀은 물론 이제 이런 날은 나오지 않습니다. 자기 굴에서. 아, 이런 날 진짜 사냥이 좋은 날입니다. 아, 비 진짜 엄청 쏘아집니다. 아유, 안개가 자욱하게 지금 몰려오고 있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아, 숲속에서 비를 피하고 있다가 아, 이제 조금 비가 조금 약간 소강 상태라서 핸드폰을 켰습니다. 아, 아무래도 오늘은 비 때문에 예, 심산행은 포기하고 어, 지금 잣나무 숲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꽃송이 좀 보려고요. 그러다가 뭐 잣나무 아, 숲에서도 삼이 나오니까 양숙 입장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저기 꽃송이가 나왔는데, 야, 완전히 애기입니다. 애기. 아유. 아, 이 정도 사이즈는 저번 영상에도 말했듯이 어, 한 손바닥 반절만 하니까 한 칠 일에서 십 일 정도 후에 와야 됩니다. 아유, 이쁩니다. 아, 이제 비가, 단비가 많이 내리고 있으니까 예, 잘 클 겁니다. 누가 가져가든 이제 큰 놈을, 예, 큰 꽃송이를, 꽃송이가 되어서 예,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보시죠, 꽃송이. 아, 자태가 영롱하죠. 아, 영롱하다기보다는 이쁘죠, 이쁘. <laughs> 아, 좋습니다. 아, 여기도 이렇게 보면, 아, 꽃송이 유생들이 이게 지금 나온 뿌리 사이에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아, 진짜 꽃송이에서 보면, 꽃송이 버섯을 해마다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진짜 강인한 생명력을 가진 버섯입니다. 그래서 음, 약성이 좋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 땅에서 이렇게 나는 버섯 중에 물론 능이버섯이나 송이버섯 그런 것들도 음, 맛도 있고 뭐 또 그리고 어, 약성적인 측면에서도 좋지만, 예, 땅에서 나는 버섯 중에서는 꽃송이 버섯이 어, 베타글루칸 성분도 제일 버섯 중에 제일 많지만 약성이 좋습니다. 그 이유가 이렇게 음, 이렇게 험, 험한 환경에서도 이렇게 예, 자생을 합니다. 성장을 하고. 아, 그래서 약성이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무럭무럭 잘 자라길 바랍니다.
아, 비가 진짜 그치지 않고 내리고 있습니다. 한 1시간 반 정도 안 그치고 계속 내리는 것 같은데요. 아, 장대비가 이렇게 많이 쏟아진 거는 어, 올해 처음 같습니다. 아, 아무튼 빈님이 너무 고맙고, 아, 이제 이게 하루 온종일 내리고 한 이틀 정도만 내리면은 음, 완전히 이제 가뭄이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빗소리도 너무 좋습니다. 아이고, 지금 비가 많이 와서 비옷을 꺼내 입고 지금 어, 비옷을 입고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한 빗소리 한번 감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에 습기가 차가지고 아, 지금 흐릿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꽃송이버섯 해보십시오. 아, 새끼가 아, 여기도 나왔습니다. 아, 보십시오. 아주 작습니다. 이런 거를 채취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거는 채취하면 안 됩니다. 이거 해봤자 얼마나 크겠습니까? 이거 내버려 두면 한 열흘 정도, 한 십 일 정도만 지나면 아, 이거 한, 한 열 배가 될 수도 있고 열다섯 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거는 제발 채취를, 예, 욕심내지 말고 안 하기를 바랍니다. 아, 초보자분들은 잘 모르니까 채취해 가는데, 아, 초보자들은 그렇다 치더라도 아, 좀 알만하신 분들이 이런까지 다 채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또 이런 거는 자기가 채취 못한다고 남들이 가져가니까 가져갈 수 있으니까 가져간다. 아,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아, 조금 이게 좀 큰 다음에 좀 채취를 하시길 바랍니다. 진짜 아프셔가지고 어, 이거 꽃송이 사 먹을 돈은 없고, 어, 채취해서 뭐 이렇게 가족들이나 음, 아니면 본인이 먹으려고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심정으로 이해하지만은 이게 작은 것들은 또 효능도 없습니다. 어느 정도 커야 됩니다. 아, 이런 거는 채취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계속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이고, 비가 그치질 않고 오네요. 아, 너무 반가운 빈님. 너무 기분이 상쾌하고 좋습니다.
아, 여기도 이렇게 보면, 아, 꽃송이 유생이 나왔습니다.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요. 아까도 말했듯이 이 정도는 열흘 이상, 십 일 이상 지나야지 큽니다. 이런 거는 손 안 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귀엽고 이쁘죠? 아, 고라니하고 노루 베이비만 이쁜 게 아닙니다. 이렇게 꽃송이 버섯도 굉장히 이쁩니다. 심도 안 보이고, 야, 꽃송이도 큰 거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 아, 여기 하나 있습니다. 아, 지나갈 뻔했네요. 아, 조금 많습니다. 야, 오늘 본 것들은 다 이 정도 사이즈들이 한 일곱, 여덟 개 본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이 정도 되면 한 열흘 정도, 최소 일주일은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야지 누가 가져가든, 아, 어느 정도 큰 상태에서 가져가야, 예, 효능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이 정도 사이즈 보면은 욕심내지 말고, 아, 놓아두고 가시길 바랍니다. 하, 이거 반절인 것은 절대 가져가면 안 됩니다. 지금 이 정도 절대 가져가면 안 되고요. 근데 어떻게 보면 대부분 또 이 정도 사이즈는 참 애매한 사이즈입니다. 아, 그래도 아, 욕심을 버리시고 이것도 놓고 가야 됩니다. 아, 아, 이제 비가 조금 잦아들었습니다. 아, 그냥 비가 오늘 대찬비가 오니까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은지. 오늘 빈순이도 아주, 아, 옷은 젖었지만, 아, 기분이 좋습니다. 아, 아, 여기 있습니다. 와, 지나갈 뻔했네. 와, 아, 이거는 조금 괜찮습니다. 사이즈가. 아, 아, 사이즈 good입니다. 이 정도면, 아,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이 정도면. 이 정도까지는 채취가 가능합니다. 아, 이게 지금 보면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아, 넓이가 이렇게 되네요. 이 정도쯤은 더 놓아두면 더 좋죠. 어, 열흘 정도 지나면 어마어마하게 이거 한 두세 배 클 건데, 근데 여기는 또 사람들도 많이 다니는 곳이라서 이 정도까지는 가능합니다. 채취 가능합니다. 예, 손바닥 비교해 보십시오. 아, 좋습니다.
아, 때깔이 곱습니다. 아, 산행하기 좋은 날입니다. 덥지가 않고, 어, 독충들이 없으니까. 와, 꽃송입니다. 꽃송이 버섯. 아, 아, 오늘 본 것 중에 제일 큽니다. 아, 아깝네요. 이거 지금 썩어가고 있네요. 이렇게. 아, 음, 아, 썩어가고 있습니다. 아, 보십시오. 아, 오늘 본 것 중에, 아, 첼로 큽니다. 첼로 커. 아, 아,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또 산신령님이 또 이렇게 하나 줍니다. 아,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음. 아. 와, 이거 꽃송이 유생 새끼 있습니다. 아, 아, 비교해 보십시오. 이거는 한, 한 십이 일 정도, 이게 십 일이 넘어야 됩니다. 십 일이 넘으면, 어, 지금 비가 오고 또 비 소식이 있기 때문에, 아, 십일 일 정도 되면, 어, 좀 큰 꽃송이가 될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이런 건 욕심내면 안 됩니다. 아, 이제 거의 한 이십 분만 내려가면, 예, 하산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예, 하늘이 지금 시커멓고, 예, 아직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 북부지방인데요. 예, 아, 최소 십 일, 십여일이 지나야지, 예, 꽃송이버섯이 어느 정도 큰 사이즈로, 어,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 두 송이, 예, 채취했고요. 나머지 꽃송이 새끼들, 그러니까 꽃송이 유생들은, 아, 훗날을 기약하고 왔습니다. 아, 아니, 이렇게 지금, 음, 비가 내리고 있으니까, 아, 십여일 정도 후면은, 음, 많은, 아, 꽃송이들이 어느 정도 나올 듯 싶습니다. 그러니까 짧게는 십 일, 어, 좀 해서 십 일에서 십오 일 정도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